네.
준비 이거 미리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영적 싸움에서의 승리. 영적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하죠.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 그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라고 고백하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고백하고 믿음의 삶을 산다고 해도 우리 주변에 사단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있게 되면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어느 순간에 실패하는, 또 실족하는, 넘어질 수 있는 상황 속에 우리가 항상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어버렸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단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아놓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은 성경에 말하고 있는 대로 유황이 타는 못에 던져지게 된다는 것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늘로 가셨기 때문에 가심으로 사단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는 것도 우리는 믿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아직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이 유황불에 들어가지 않았고 이 땅 위에 계속 자기 힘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탄은 지금도 사람들을 끊임없이 속이면서 이 땅 위에 엄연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단이 어떤 존재냐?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한 하나님의 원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언어인 히브리 말로 사단은 그리스 말, 헬라 말로는 사타니스라고 하는데, 그게 의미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대항자, 대적자, 원수 이런 뜻이 있다는 것이죠. 누구의 원수냐면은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을 주도했던 자가 사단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의 원수, 우리의 원수 역시 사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인 나의 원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머리가 산산조각이 나는 그런 십자가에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 부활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 사단이 아직은 이 땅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역시 인간들의 임금 노릇을 하면서 사람들을 지배하고 자기의 부하로 만들려고 하고 모든 많은 족속들을 자기 휘하에 두려고 여전히 활동하고 있는 것이 사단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사단은 반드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게 되어 있다는 것도 사단의 결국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금 활동하고 있는 사단의 계략이 뭐냐, 계책이 뭐냐면은 창조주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을 부인하려고 하는 것이고, 우리의 구세주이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이신 그 우리의 구원주 되신 예수를 자꾸만 믿지 못하게 하고 부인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현재 하고 있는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주로서 하나님도